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, 네, 오늘은 간단하게 네, 세계일 삼형제 피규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처음으로 루피 가품이고요. 반다이 반다이에서 만든 것 같네요. 어택 스타일링인가 이게? 네, 스타일링 어택인가 어택 스타일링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하고 루피 하고 에이스 이미 다 개봉하는 상태고요. 에이스 저는 편집 안 합니다. 사보 뒷면 다 뭐 이렇게 생겼고요. 사보 삼형제 피규어 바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루피. 자, 루피는 네, 네, 루피는 퀄리티가 별로예요. 얼, 얼굴이 왜 가나? 얼굴. 지금 되, 되게 별로죠? 지금 레드호크 하는 것 같네요. 레드호크. 고무고무 레드호크 한 것 같네요. 네. 여기 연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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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요거 빠지고요. 네, 그겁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은 에이스. 자, 삼형제 에이스. 혼자만 놓으면 뭔가 별로예요. 세 명 같이 놔야지 좀 뭔가 멋있고요. 뭐 에이스는 루피보단 나은 것 같네요. 퀄리티가. 잠시만요. 초점이 제가 혼자 손으로 찍는 거라. 아휴, 이거 왜 이렇게 안 찍혀. 정도 이거고요. 가품 역시 가품티 나네요. 역시 이제 사보, 네, 사보 사보 괜찮습니다. 사보. 저는 사보 솔직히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괜찮네요. 가격 가격은 이게 제가 가품으로 이거를 새 제품으로 사서 이게 가품 다른 분 그 저는 밴드로요. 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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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버 밴드 아시죠? 거기서 삽니다. 저는 세 개에서 만 원에 샀습니다. 아주 싸게 샀죠. 네. 자, 카코루치 가격 물어본 사람인데, 네. 원래는 인터넷상에서는 오만 원에 두 개 해서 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요. 네, 저는 중고로 사서 개당 만 원에 샀습니다. 네, 정품이기 때문에 개당 만 원에 샀고요. 다 다른 잠시만요. 그 제파 루치 아 제 제파하고 그 루피 아시죠? 그, 그 제품은 제가 그 뭐냐 어 제파 루 아 제파 루피는 그 뭐냐 얼마에 샀냐? 아 인터넷상으로 한 육만 오천 원? 오만 오천 원? 오만 원 조금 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저는 중고로 샀기, 중고로 새 제품으로 샀기 때문에, 전 밴드에서 또 샀기 때문에 네, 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. 원래 오만 삼천 원인데 흥정을 했습니다. 로브, 저기 저번에 그 제파로치 할 때 로브루치도 같이 리뷰했죠? 그거는 그, 그것도 좀 제가 좀 깎아갖고 만 원에 구매했습니다. 네. 그 센고쿠하고 나이트메어 루피 그 가격 물어본 사람이 보시는 사람들이 많아갖고, 네. 센고쿠하고 나이트메어 루피. 나이트메어 루피는 만 삼천 원에 산 것 같고요. 샀던 것 같고, 가품이기 때문에 다. 센고쿠는 만 오천 원쯤에 구매 가능하십니다. 네, 가품은 인터넷에서 안, 안 팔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밴드 같은 데에서는 구매 잘 할 수 있죠. 네, 뽑기 상품은 가품이 많아서, 네. 네, 이상입니다. 다음에는 그 팝, 팝 피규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팝. 팝하고 조로 피규어, 필름 제트 조로, 피-, 제트 조로 피규어 저기 뒤에 있기 때문에 음. 바로 영상 찍겠습니다. 이거 끝나고 바로 올리겠습니다. 빠빠!